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, 사랑빚는교회와 함께합니다.
얼마 전 교단 모임에 갔다가 교회에 왜 다니나라는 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. 목차를 보았더니 교회의 목표와 사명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책으로 보였습니다. 저자는 서문에서 이 책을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는 다니는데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 잘 모르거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에 나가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썼다고 밝혔습니다. 저자의 말처럼 교회에는 다니지만 왜 다니는지 모르는 교인들이 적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들은 한 번도 내가 왜 교회에 다니지라는 질문을 해본 적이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러니 당연히 그 대답도 모르는 것이죠. 그런데 어디 교회 다니는 것에 대해서만일까요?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도 왜? 라는 질문을 잘 하지 않습니다. 매일매일 바쁘게 무언가를 하며 살아가면서도 나는 왜 사는 것일까라고 스스로에게 묻지 않는 것이죠. 사실 이 질문은 교회에 왜 다니냐라는 질문보다 더 중요하고 본질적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 왜? 라는 질문을 해보십시오. 왜 살지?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? 이것에 대한 대답을 모르고 사는 삶은 너무 무모하고 위험합니다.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으셨나요? 교회는 이 질문에 대한 창조주의 답을 전해드리기 위해 존재합니다. 혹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하시다면 가까운 교회에 방문하십시오. 당신을 만드신 분이 친히 누군가를 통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실 것입니다.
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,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교회와 함께 있습니다.